할로윈데이에 어린이들이 즐겨 입는 의상은 보통 마귀, 마녀, 유령, 요정, 야수 또는 잘 알려진 만화 캐릭터, 심지어는 미국 대통령의 얼굴을 본따 만든 가면까지 등장했습니다. 할로윈데이가 오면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집 문 앞에 불을 환하게 밝혀둡니다. 이는 어린이들에게 대접을 해준다는 뜻입니다. 이윽고 다양하게 분장한 꼬마 귀신이 문을 열고 들어와서 자루를 내밉니다. 그러면 어김없이 어른들은 그 자루에다 한 줌의 풍선껌이나 과자, 사탕, 사과, 오렌지 혹은 케이크 등을 넣어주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할로윈의 풍습입니다. 그렇다면 전 세계적으로 대중화되어 있는 할로윈 분장들과 물건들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할로윈 자체가 비기독교적 차원에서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사용되는 분장들과 물건들의 이교도적 요소가 많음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각종 분장들과 물건들에 대한 의미는 종교와 지역에 따라 여러 견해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유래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할로윈의 상징은 잭오랜턴, 즉 망령의 갈 길을 밝혀준다는 뜻에서 유래된 호박등입니다. 큰 호박의 속을 도려낸 뒤 도깨비의 얼굴을 새기고 양초를 넣어 도깨비 눈이 반짝이는 것처럼 보이게 만든 잭오랜턴. 전설에 의하면 술 잘 먹고 교활한 잭이라는 사람이 마귀를 골탕 먹이고 죽었는데 이후 앙심을 품은 마귀에 의해 그는 천국도 지옥도 가지 못하고 추운 암흑 속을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추위에 지친 잭이 숯을 얻었는데 온기를 유지하기 위해 호박 속을 파고 이 숯을 넣어 랜턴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할로윈을 상징하는 잭오랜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할로윈이 되면 많은 악령들이 지구를 떠돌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악령들이 사람들에게 많은 해를 끼치므로 그들에게서 숨거나 아니면 그들을 놀라게 해서 떠나도록 하기 위해 이러한 복장을 한 것입니다. 특히 아일랜드 사람들은 해가 지면서 이런 악령들이 떠돌아다닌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해가 지면 집에는 많은 촛불을 밝혀놓고 이상한 복장들을 하고 거리를 돌아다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상한 복장들을 한 꼬마들이 찾아와 사탕을 달라고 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말이 trick or treat입니다. 한국말로는 골탕 먹겠습니까? 아니면 대접을 받겠습니까? 입니다. Trick or treat이라는 말을 하는 것은 악령들이 자기들을 반가이 맞이하지 않는 인간들을 골탕 먹이는 것을 흉내내는 것입니다. 악령들이 와서 해를 끼칠지 유익을 줄지 염려하는 사람들에게 trick or treat이라는 말은 자기들의 심정을 위협하기에 충분한 것이며 상대방의 두려워하는 부분을 자극함으로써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받아내는 지극히 수준 낮은 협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탕을 주어도 되는가 하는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교도적인 차원이 아닌 동네 아이들에게 사랑을 담은 사탕을 나눠준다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함께 나누어주면 좋을 것입니다. 또한 할로윈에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전도지를 통해 집에 찾아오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좋은 기회를 삼으면 좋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별 생각 없이 대하게 되는 할로윈 문화를 통해 영혼이 서서히 멍들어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상업주의자들이 자신의 사욕을 쫓아 확산시키는 사탄 문화가 복음을 통해 견제되어야 합니다.